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프리엠스 재무제표 괜찮죠? 네, 바닥까지 내려왔네요. 요때가 제가 아직 바닥 아님 바닥 체크하고 재무제표는 좋다라고 했는데 바닥 터치했죠. 과거의 히스토리 차트 바닥 라인이죠. 터치했습니다. 요 라인 여기서 급등해 나갔던 여기까지 중장기 이평선이 쭉 내려왔죠. 이런 거는 이제 하락 파동이고 dead cat bounce예요. 바닥 라인에서 이격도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격도가 상승하게 되면 99%인가요? 네, 그 정도의 상승폭을 만들어주는 99%네요. 이런 이격도가 벌어진 지점에서는 매매해서는 안 돼요. 물립니다. 개미들은. 이런 데서 물려요. 개미들이. 왜? 반등할 줄 알고 쭉 하락하다가 반등했어. 장대봉 띄우네. 이때 따라 들어가요. 물립니다. 그러면 손실이 고점에 따라 들어간 개미들 마이너스 그냥 뭐 39%, 마이너스 40% 구간 만들어 버리죠. 그래서 항상 바닥을 확인해야 돼요. 지금 바닥이죠. 매집봉 좀 있으면 하나 떠요. 우리 이거 매집파동 하나 먹기 또 연습해 볼까요? 오늘 날짜 타점 잡을게요. 신기하죠? 매집파동 뜨는 거. 좀 있으면 매집파동 뜹니다. 오늘 날짜 기입하고요. 분석은 아직 안 할 거고 매집파동 먹기 위해서 연습할 거고, 이거는 관심 종목 추가할 겁니다. 매집파동 먹기 위한 연습이니까. 오늘 날짜 2월 13일 매집파동 먹기 위한 타점 드렸습니다. 오늘 날짜에 매집파동은 15에서 25%까지 상승시키죠. 그리고 유통물량 대비해서 거의 한 30에서 50% 상관으로 해서 1차 매집봉을 띄웁니다. 유통물량이 250만 주예요. 그러면 30%면 한 80만 주에서 120만 주 사이로 띄울 겁니다. 한번 볼까요? 매집파동 먹기 위한 노력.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재무제표 믿고 차트의 바닥을 믿고 매집봉을 먹기 위해서 노력할 겁니다. 매집봉이 어떤 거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1차 매집봉. 그거 먹기 위해 접근하는 포인트. 바닥까지 내려와서 흔들고 흔들고 있기 때문에 팁을 한 개 드릴게요. 최근에 보면 이런 거래량들이 좀 터져 있습니다. 세력들이 한 번씩 찔러보면서 체크하는 거죠. 이런 거래량들이 보이고 바닥에서 양봉 캔들이 떴습니다. 망치형 캔들이죠. 지지 캔들이에요. 바닥을 지지하겠다, 내려까지 않겠다, 그런 의미의 캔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곧 매집봉이 뜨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차후에 볼까요? 매집봉이 뜨나 안 뜨나. 이제 1년선을 터치하는 매집봉, 1년선을 살짝 돌파하는 매집봉이 하나 뜰 겁니다. 미래를 예견할 수 없다라고 하죠. 주식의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다 라고 하는데, 이런 일련의 파동들에 대한, 그리고 최근의 수급들과 지지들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한다면 이런 매집봉 15에서 25% 사이의 매집봉을 수익 실현할 수가 있습니다. 차트의 미래 분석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궁금하면 한 주 매수해 보세요. 이 파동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체크해 보시고, 관심 종목 프리엠스 네, 우리 변곡점 종목 3에다 추가하겠습니다. 네, 방송 잠깐 진행 드릴게요. 네, <laughs> 오전에 말씀드리고, 네, 프리엠스 급반등하면서 신호검색기 띄우면서 VI 걸렸죠. 자, 2차 저항선 돌파하면서 급등, 프리엠스 급등. 오늘 1차 매집봉 띄우는 거니 신호검색기 딱 출연합니다. 신호검색기가 띄우면 뭐 그날 상승도 시키고 며칠 있으면 급등시킨다, 그런 거죠. 네, 말하자마자 오늘 1차 매집봉 띄우네요. 아, 세력들이 내 얘기를 듣고 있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